안녕하세요, 흥얼거리입니다. 제가 원래 웹툰 같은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오늘은 헌터 오리진 십삼 화 에실라디르 편 한번 좀 봐보려고요. <laughs> 자, 나 혼자만 레벨업 헌터 오리진 에실라디르 편. 자, 한적한 라디르 가문. 자, 요거는 이그리트인가요? 자, 이그리트를 향해 걸어오는 에실. 오늘도 건강해 보이네. 응? 자, 내가 무사하다는 건 진우님도 무사하다는 뜻이겠지. 활짝 웃고 있는 에실입니다. 다행이야. 털썩 주저앉는 에실. 있지, 요새 들어 내가 정말 미친 게 아닐까 생각해. 책을 읽을 때도 피아노를 칠 때도 항상 진우님 생각밖에 나지 않아. 어째서 글씨가 진우님으로. 끼악 악보가 상사병에 걸린 애실입니다. 그쵸? <laughs> 책에서 읽었는데 이게 바로 그리움이라는 감정이래. 자, 상사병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. <laughs> 상사병에 걸린 애실은 항상 진우를 생각하고 있어요. 다시 만나고 싶었는데 이렇게 끝나지 않기를 바랬는데 진우님. 아, 저는 누군가를 좋아해봐서 저도 이 마음을 잘 알아요. 고등학교 때 저를 떠나보내는 <laughs> 제가 짝사랑하던 여자가 있었거든요. 보고 싶다. <laughs> 쓱? 여기 있을 줄은 몰랐네. 깜짝 놀라는 애실. 안 그래도 얼굴 보러 가려고 했는데 설마? 음, 성진우가 나타났네요. 꿈인가? 라디스 가문은 요즘 어때? 지, 진우님. 자, 왈칵 눈물을 흘리는 애실입니다. 참 여자가 눈물을 흘리면 참 그거만큼 마음 아픈 게 없어요. 그쵸? 이, 이번에는 꼭 대접하게 해주세요. 절대 먼저 보내지 않을 거예요. 뭔, 뭔 소리죠? <laughs> 뭔 소리지? 야, 임마 뭔 소리 하는 거야? 자, 함께 식사를 하고 있는 세 사람. 연애를 열었어야 했는데 난 식사만으로 괜찮대도 게다가 라디스가 더 바쁠 테니까. 진우님, 저희 가문은 라디르예요. 자, 기분이 나쁜 애실의 아빠입니다. 딸내미가 저러고 있으면 좀 기분이 안 좋죠. 그래서 언제쯤 돌아갈 생각인가? 너무 걱정하지 마시죠. 밥 먹고 가야죠. <laughs> 자, 용건이 끝나면 떠날 겁니다. 그러니까 애실의 좀 표정이 안 좋아요. 떠난다고? 또 한적한 라디르가에 갑자기 그림자들하고 그런 애들이 보이네요. 규칙은 없어. 자유롭게 대련하는 거야. 진우님이 떠난다는 말을 들은 후로 어째서인지 가슴이 너무 답답해. 자, 그림자하고 라디르 가문의 병사들하고 뭐 대련을 하나 봅니다. 음, 놀래는 애실. 카가강 쿵쿵 막 전투하나 봐요. 확실히 실력 차이가 좀 크네. 그만하면 됐어. 돌아가자. 자, 돌아간다니까 이제 애실이 좀 표정이 안 좋죠. 벌써? <laughs> 벌써 간다고? 그럼 이만 돌아가 볼게. 응? 굳이 배용 안 해줘도 괜찮은데. 식사 잘 먹었어. 저 아직 가지 마요. <laughs> 기회가 되면 또 보자. 잘 있어. 자, 울고 있는 애실입니다. 눈물이 벌써 글썽글썽거립니다. 또 이렇게 헤어져야 되는 거야? 이번에 헤어지면 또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을지 모르는데 그럼 앞으로 또 몇 밤을 기다려야. 그런 건 싫어.
뭔가 다짐을 했습니다. 진우님 잠시만요. 응? 에실? 그렇다면 차라리 붙잡아보자. 철컥 잡았다. 비록 엉망을지라도 진우님 날 두고 가면 심리도 못 가서. <laughs> 뭐지? 할 말이 있어요. 오늘은 내 마음을 전하고 싶어.
꿈을 꾸는 기분이에요. 보아라. 그리고 참회하라. 저는 라디르 가문의 장녀 에실이라고 합니다. 진우님! 저희 가문은 라디르라고요.